예, 안녕하십니까. 전 한국기술개발협회 전문위원 권성욱이라고 합니다. 처음으로 강의를 여러분 앞에 드리는데요. 오늘은 내용이 기업 맞춤 R&D 소개라고 일단 콘텐츠를 잡았고요. 이런 내용은 협회 전문위원들은 다들 알고 계실 내용이지만 일부 기업 대표님들은 기업 맞춤 R&D, R&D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잘 모르시기 때문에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콘텐츠는 협회 소개를 간단히 드리고요. 정책자금의 이해와 내용, 그리고 이런 자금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기업 성장 단계별 로드맵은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그리고 이 R&D를 하기 위해서는 기업이 갖춰야 될 요건들, 그리고 그 요건들을 갖춰냈을 때 업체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정도, 그리고 최종적으로 준비된 기업으로 가는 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개발협회는 산업통상부에서 인가를 받아서 각종 정부 지원 사업과 정책자금 매칭을 하는 협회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업 경영 관련된 분야별로 전문위원단이 구성이 돼서 기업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는 협회입니다. 저는 지금 각 경영 관련돼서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여러분들에게 코칭 자문하고 있는 권성욱 전문위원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정책자금이란 과연 우리 회사도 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부가 출연하여 기업에게 제공하는 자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중소벤처기업부나 산업통상부 각 부처에서 청에서 이러한 정책자금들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규모는 약 20조 원 정도 되는데, 과연 2022년도에는 어느 정도의 규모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2년 국가가 발표한 R&D 재정 투자 금액은 29조 8조 원입니다. 전년 대비해서 약 한 8.9% 정도 증가한 거고요. 그리고 내용으로 보면 GDP 대비 R&D 투자 규모 비중이 일단 세계 최고입니다. 그리고 현재 전체 R&D 투자 GDP 대비 비중도 세계 2위로 우리나라가 지금 R&D 자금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일단 10대 분야라고 해서 감염병, 국민안전, 뉴딜, 탄소 중립, 빅3, 소부장 이런 제도에 대해서 R&D 자금을 지금 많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책 자금이 어떤 건지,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정책 자금은 일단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정부 출연금, 융자지원금, 보조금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정부 출연금은 중요한 무상환 자금입니다. 정부 과제 선정기업에게 무담보, 무이자로 지원되는 현금이죠. 단 일부 과제는 기술료도 있어서 약간의 상환을 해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무담보, 무이자로 지원되는 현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다들 알고 계시면 정책자금 그러면 융자를 생각하고 계신데 융자지원금도 정책자금에 들어가죠. 이거는 기업이 가진 기술 또는 신용을 담보로 하는 지원되는 현금입니다. 이거는 기한에 맞게 원금과 이자를 상환해야 된다는 상환 기한이 있는 자금이죠. 또 하나는 보조금이라고 해서 정부 과제 선정기업에 무담보 무이자로 지원되는 자금이긴 하지만 과제 수행에 필요한 자금을 보조해주는 자금을 보조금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큰 규모의 자금은 어떤 거냐 보시면 정부 출연금입니다. 정부 출연금이 정부에서 R&D 자금으로 많이 지원하는 자금입니다. 그러면 정책자금하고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금융자금하고 차이는 어느 정도가 있느냐?
보통 정부가 17년도, 16년도 이후로 현재까지 출연금 보조금 합쳐서 약 20조 원을 정부 예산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자 금리 없고 상환은 일부, 기술로 된 상환은 일부 있지만 상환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 담보가 없고 보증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금융기관 같은 경우는 약 15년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자가 있고 또한 이거는 원금과 이자에 대한 상환을 해야 될 것이며 담보는 부동산 등이 담보가 있을 거고 또 보증은 연대 보증이라는 보증도 필요한 자금입니다. 그러면 이게 옛날 자료이긴 하지만 예전에 제조업이 설비 투자 총액을 봤을 때 약 6조 4,600억 원 정도 이렇게 투자를 했다고 보는데요. 정부는 이에 정부 자금을 지원하는 게 무담보, 무보증, 무이자, 무상환지금으로 약 2배 이상을 지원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기업들이 가장 자금 조달의 핵심 전략을 가져야 될 게 무엇이냐 이렇게 생각되면 바로 정책자금을 활용하는 것이죠. 정책자금을 활용해야 된다는 것은 과연 지금 기업 모든 대표님들이 알고 계신 내용이 아까 말씀드린 융자의 부분만 생각을 하고 계신 부분이 있는데, 과연 그러면 우리는 대상이 될 수 있을까? 과연 우리는 기업의 자금을 쓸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십니다. 이런 내용이죠. 우리 회사는 해당되지 않는다. 우리 회사는 선정되기가 어렵다. 과정이 너무 복잡하다. 시간이 많이 걸린다. 받는 회사만 받는다. 이거 받는 아이템이 따로 있지 않냐. 이렇게들 많이들 생각하고 계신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정책자금은 무관한 기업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충분히 준비를 하면 되고, 그리고 정책자금이라는 게 어떤 건지 충분히 정확히 이해하면 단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고 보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하나를 개발해서 실용화까지 가기 위해서는 다들 아시겠지만 너무나 긴 자금이 필요하고 너무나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근데 투입 대비 혜택과 이익이 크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는 이런 맹점도 없을 수 있겠죠.
그리고 과정과 전략을 알면 되고, 우리 회사만 아이템이 우리 회사 아이템은 필요 없다, 우리 아이템은 거의 선정이 되기 힘들다, 이런 부분도 모든 대상의 선정 아이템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고민하시면 충분히 기업의 R&D 자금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리라 봅니다. 그러니까 정책자금은 스스로 준비하고 이해하고 그래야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전제 조건을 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고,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는 뒷부분에 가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업이 성장을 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요인은 자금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 자금을 어떻게 정책자금을 활용해서 그걸 받을 것인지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기업에서 대부분 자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부동산을 통한 자금, 은행 자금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시고, 또한 기업의 자본력이 충분하시다면 자기 자본으로 충분히 성장의 조건을 맞추실 수도 있는데, 그런 자금보다는 정책 자금을 활용해서 기업의 성장을 도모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우리 기업은 지금 어느 단계에 있느냐, 그리고 우리 기업에 해당되는 성장 단계별로 어떤 과제들이 필요한가, 그리고 어떻게 지원받을 수 있는지를 살펴볼게요. 첫 번째, 기업은 예비 창업 단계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창업 초기 단계까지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예비 창업 단계에서 청년 창업 사관학교라든지 창업 선도대학, 예비 창업자 육성이라든지 이런 과제들을 이용하시는 것도 있을 거고, 창업 초기 단계에서는 1인 창조기업 기술개발사업, 선도벤처 연계 창업사업, 그리고 지자체별 창업지원사업 등도 감안해서 기업에서 맞춤으로 과제 선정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좀 더 스텝 3로 가게 되면 기술 개발 단계가 있을 텐데요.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을 어떻게 특화해서 이런 것들을 R&D 기업 지원 사업이라든지 혁신 기업 기술 개발 과제라든지 이런 과제들로 인해서 사업들로 기술 개발 단계를 거치고, 이런 기술 개발을 통해 제품 개발을 해서 구매 조건부 신제품 개발 사업이나 소재 부품 기술 개발 사업 등으로 연계해서 발전시켜 나갈 수 있을 겁니다.
또한 개발된 제품에 대해서 양산 단계로 들어가는 기업 성장의 단계가 있을 거고, 여기에서는 시설자금이라든지 NEP 인증이라든지 공장 등록에 관련된 여러 가지 정부 지원들을 받을 수 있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초기 기술 아이템에 대한 제품 출시로 마지막에 이어지고, 이런 것들은 해외 규격 인증 획득을 통해서 수출 역량 강화에 대한 기업 성장을 이루어낼 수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러한 단계별이 있을 때 정부가 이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객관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지, 본인만의 기술을 얼마나 더 사업성을 가지고 아이템을 발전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객관적인 지표가 있을 텐데요. 그 객관적인 지표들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본인 회사에서 지식 산업재산권의 확보가 정확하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반드시 이러한 특허나 디자인 상표 기술력들은 법인 명의의 출원이 필요하고요. 법인 명의의 등록이 필요합니다. 이 특허란 것은 있는 것에 없는 것에서 새롭게 만들어낸 것도 필요하지만, 기존에 기술 개발된 것에서 추가된 기술 개발이나 이에 파생된 기술 개발이나 이걸로 응용한 기술 개발 등도 지적 산업재산권 확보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기업부설연구소나 전담부서 설치입니다. 대부분의 기업들이 일단 요거 기술부설연구소나 전담부서 설치에 대한 부분을 간과하고 계신데, 국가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R&D 사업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요건으로 볼 수 있는 게 기업부설연구소가 있는지 이에 대한 여부입니다. 이 기업부설연구소에 대한 조건은 인적 조건, 물적 조건들이 필요한데, 인적 조건, 물적 조건들은 오늘 소개드리는 부분보다 이제 간단히 말씀드리면, 일단은 인적 조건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중소기업에 해당되기 때문에 연구 전담 요원이 3인 이상 필요하고요. 그리고 창업일로부터 3년까지는 2인 이상입니다. 그리고 물적 요건을 잠깐 살펴보면, 벽면이 고정된 벽체로 구분되어 있어야 되고 별도 공간과 출입문이 필요하며 거기에 연구 기자재가 구비된 장소를 구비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부설연구소나 연구 전담부서를 설치하게 되고, 세 번째는 기업의 재무 상태를 보게 되는 거죠. 기업의 재무 상태는 재무제표, 손익계산서, 대표이사의 신용등급 등으로 볼 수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재무제표 상태를 보면 부채율은 300%부터 위험한 단계니까 낮아야 될 것이고요. 재무제표의 높은 유동비율은 100% 이상 이하면 상당히 유동률 비율이 안 좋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매출 실적은 많으면 많을수록 유리하겠죠. 왜냐하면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R&D에 대한 기본적인 아이템이 향후 수출 실적이나 매출로 성장을 이뤄나갈 수 있는 여건을 표시할 수 있다면 그 어떠한 정부회사라든지 정부회사 R&D에 대한 역량이 충분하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대표이사의 경우는 최대 주주 및 과점주주가 유리한데, 또한 그 개인 신용등급 6등급 이상을 유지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보통 K10이나 나이스 신용평가 점수가 다르긴 한데 보통 700에서 750점 정도 이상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제가 이제 지금 너무 빨리 진행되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기업이 정책 자금을 활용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요건, 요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생각을 염두에 두시고 생각을 가지시고 계셔서 이것들을 중점적으로 역량을 키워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거 외에 세 가지 조건 말씀드린 것 이외에 이노비즈 기업 확인이라든지, 그리고 수출 실적을 확보한다든지, 그 다음에 공공 인증, 포상, 정부에서 포상하는 인증을 확보한다든지, 그 다음에 조달청을 통해서 우수 조달 제품으로 등록한다든지, 이러한 여건들을 기업에서 갖추면 국가에서는 이 기업은 기본적인 R&D에 대해서 요건이 됐다라고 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러면 이런 아이템, 즉 필수 인증을 했을 때에 대한 기업의 지원 혜택을 잠깐 보면, 첫 번째는 부설연구소입니다. 부설연구소 조세 혜택, 자금 혜택, 인력 혜택, 기타 혜택이 있는데, 혜택이 너무 많으니까 짧게 빨간 것만 위주로 좀 보겠습니다. 조세 혜택을 보면 연구개발비의 일정 비율, 법인, 소득세 감면이 있습니다. 당해년도 발생 금액의 25% 또는 증가분 50% 중 선택하게 돼 있죠. 또 연구개발비의 30에서 최대 40%까지 세액공제가 되고요. 투자금액의 6% 세액공제가 됩니다. 그리고 연구전담요원, 연구보조비, 연구활동비 중 월 20만 원을 소득세, 비과세 처리하는 조세 혜택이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혜택 중에 기타 혜택은 이노비즈 기업 확인 시 기업 부설 연구소 보유로 인해 가점 항목에 들어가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벤처에 대한 부분을 보겠습니다. 벤처를 확인하게 되면, 그래서 벤처를 획득하게 된다면 법인세, 소득세, 최초 벤처 확인일로부터 5년간 소득세 50% 감면 대상이 되고요. 취득세는 최초 벤처 확인일로부터 5년간 50% 감면이고요. 그리고 재산세도 3년간 면제, 이후 2년간은 50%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또한 금융 혜택은 중소기업이 정책자금 신청 후 심사 시 우대가 되고, 특허, 실용, 디자인 등 벤처기업에 대한 현물 출자 대상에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마케팅 차원에서 본다면 TV, 라디오 광고 시 광고비 70% 감면 등의 혜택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기술혁신 중소기업 이노비즈에 확인을 하게 되면 금융 혜택은 수도권 취득세 중과면제, 기술평가보증으로 최대 100% 전액보증 지원이 있고요. 기술 및 융자보증 한도가 상향됐습니다. 30억에서 50억 사이지만 여기 상향 조건이 돼 있고요. 개발기술 사업 자금 분야에서 지원 대상이 됩니다. 또한 이노비즈 인증을 받게 되면 조달청 물품 구매 적격 심사에서 가점 우대 사항이 있고, 성능인증 대상 제품 요건 부여에서 취득 시 공공기관 우선구매 대상으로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에 아까 말씀드린 벤처기업과 유사하게 최대 광고 시 최대 70% 할인 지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R&D 정책자금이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부 출연금, 융자금, 보조금 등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내가 받기 위해서 어떠한 준비들을 해야 되는지, 또한 이런 것들을 갖추기 위해서 어떤 역량을 갖춰야 되는지는 핵심 역량 아이템이라든지 몇 가지 이노비즈 인증까지 말씀드렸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기업은 성장하기 위해서 특허, 지적재산권이 확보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가장 기본적인 기업부설연구소 설립이 필요할 것입니다. 기업부설연구소는 본인이 우리 기업이 연구할 게 없다, 연구 아이템이 없다, 이런 부분으로 생각하실 게 아니고, 기업부설 연구소 이외에 전담 부서로도 국가에서는 객관적으로 R&D 기술, R&D 개발을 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기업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필히 기업부설연구소는 설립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또한 부설연구소를 통해서 초기 기업이 3년 이내 벤처 인증을 꼭 받기를 권장드립니다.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기업 역량의 한 축이기 때문에 벤처 인증은 꼭 필요하고요. 이 벤처 인증을 통해서 기업이 3년 이상이 지났다 라고 하면 이노비즈 인증을 통해서 나라에서 인정한 객관적인 기술평가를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기를, 객관적인 조건을 갖출 수 있도록 기업은 노력을 해야 될 겁니다. 이게 바로 국가에서 인정 가능한 객관적 지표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이 준비되어야만 나라에서 정책자금으로서 지원받을 수 있는 과제 부분에 본 기업이 자금을 받을 수 있도록 될 수 있는 여건들을 갖추게 되는 거죠. 두서없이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처음부터 간단히 말씀드리면 정책자금은 지금 현재 22년 기준으로 약 30조 원으로 우리나라에서 책정되어 있습니다. 결코 중소기업에서 받지 못할 돈은 아니라고 봅니다. 이 자금을 통해서 기업은 성장을 시켜야 될 거고, 또 이런 자금은 정부 출연금, 융자지원금, 보조금 등이 있고, 이 보조금들을 받기 위해서는 특허청을 통해서 지식산업재산권의 확보, 그리고 기업부설연구소의 설립, 기업의 재무상태, 그리고 매출 실적이 많을수록 유리하다는 손익계산, 그리고 대표이사의 어느 정도에 대한 신용 등급을 갖추고 있어야 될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초중기 이노비즈 인증까지 갖춘다면 기업 역량을 갖추고 있다고 봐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서 저희 한국기술개발협회나 저나 지금 전담으로 코칭 사업을 하고 있는 부분은 제품 기획부터 총 양산 이후 사후 관리까지 저와 같은 전문위원들이나 그 전문위원들이 모인 솔루션 위원회를 통해서 각 기업에게 맞춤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고, 이 맞춤 컨설팅을 통해서 기업, 우리나라의 중소 소상공인들이나 중소기업들이 좀 더 발전될 수 있는 기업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 위한 발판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제가 이런 활동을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정책자금 소개나 골프나 그다음에 뉴스나 인스타를 통한 일상이나 소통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오늘 처음으로 제가 유튜브 방송 강의를 하는데 화면만 보고 하다 보니 두서없이 막 얘기하는 것 같고 해서 다음번에는 좀 더 정리돼서 발표를 드리고 강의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최종적으로 그냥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정책자금이란 결코 우리 기업이 받지 못할 돈은 아니고 나름대로 기업의 역량을 갖추면 충분히 정부의 과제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부의 과제를 하기 위한 역량 조건으로서는 기업부설연구소, 지적재산권의 확보, 벤처 인증, 더 나아가서는 이노비즈 인증까지 차근차근 준비하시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정책자금, 즉 R&D 과제에 대해서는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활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성공하실 수 있는 길에 그 자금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오늘 처음으로 인사드렸는데요. 오늘 짧게 인사드렸고 다음부터는 화면만 보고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어느 들을 어떻게 시선을 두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니까 다음에는 좀 더 충실한 내용으로 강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종료 누르면 됩니까?
네.
아,
알았어.